비밀 있어, 비밀?
하, 비밀? 뭐 사실 비밀 크게 없긴 한데 최근에 꿈을 꿨는데 출국할 때 그 마약 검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, 다.
이 꿈 얘기지?
네.
어.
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받으려고 하는데 갑자기 그걸 대장 내시경으로 한다는 거예요.
마약 검사를?
네. 그래서 <laughs> 아, 이거 진짜 나의 순서 맞구나 해서 이제 하려고 하는데 너무 무서운 거예요. 제가 저 진짜 안 했어요. 저 안 했는데 안 받으면 안 돼요? <laughs> 진짜 안 했어요.
<laughs> 진짜, 진짜 안 왔으니까?
저 진짜 안 했어요 하고 안 했는데 아, 다 받으셔야 됩니다. 왜 계속 이렇게 피하냐 해서 어쩔 수 없구나 하고 앉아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또 수면 마취를 해주셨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 슥 잠이 들었는데 그렇게 그 상태로 깼어요. 그게 너무 리얼했어요.
그게 되게 멋있겠다, 진짜.
네.
약간 뭔가 되게 영화처럼 이게 막 다 이어졌네, 모든 게.
그래서 약간 잊지 못하는 것 같아요.
그 되게 내용으로 보면은 결과는 없는데 <laughs> 되게 재밌네.
네. 좀 TMI적 꿈들이라서 그냥 뭐 이런 식이에요.
뭔가 평상시에 상상력이 엄청 이렇게 화려한가 봐.
응.
그런 꿈도 꾸는 거 보면.